하루가 끝나면 가장 먼저 찾게 되는 건 누군가의 말 한마디보다 바로 이 포근함이죠. 손끝에서 전해지는 부드러운 촉감, 폭신하게 감싸 안는 순간 마치 이불 속에 품 안긴 듯한 따스함이 퍼집니다. 하루 종일 쌓인 피로가 스르르 녹아내리고 조용히 눈을 감으면 마음까지 편안해지죠. 이 느낌, 단순한 베개가 아니라 당신을 포근히 안아주는 하루의 끝이에요. 이 부드러움의 비밀은 바로 풍성하고 빵빵하게 채워진 충전재 덕분이에요. 탄탄하지만 푹신하게 사용할수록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다릅니다. 오랜 시간 사용해도 꺼지지 않고 처음 그 포근함 그대로 엎드려서 쉴 때도 정말 편해요. 책을 읽거나 스마트폰을 볼 때도 자연스럽게 몸에 기대어 쉴 수 있죠. 아기를 안고 있으면 팔이 저릿저릿할 때 있잖아요. 바디필로우가 있으면 훨씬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안아줄 수 있어요. 팔도 아프지 않고 마음까지 포근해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바디필로우를 세워서 소파처럼 사용해보세요. 등을 기댈 수 있어서 훨씬 안정감 있고 아늑해집니다. 당신의 하루를 감싸주는 바디필로우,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.